만들어주는 간판 디자인 가게를 가려고 합니다. 지금 베베클리 클리세스 근처에 있는 데로 갈 건데 슈축사트에서 내렸고 나무로 떼어주는 차이입니다. Bu bir tane ne kadar?
Çay on beş.
Evet. on beş. 맛있어. 여기 맛집입니다. 엄청난 맛집. 어, 아, 저거 저 하, hatırlıyor musun?
Efendim hatırlıyorum.
아, evet. 아, 아, ben, benim.
Hoş geldiniz.
아, hoş bulduk.
Gezmeye mi geldiniz?
Evet, gezmeye geldim.
İyi yap.
작년에도 여기서 해서 왔는데 아저씨가 잘 기억하고 있었어요. Ama benim arkadaşım 어, yeni lokanta yapmak için ben tekrar geldim.
Öyle mi?
Evet.
Aynı arkadaş mı yapacak bunu?
Evet, aynı arkadaş.
Nereye? Başka yere mi?
Evet, başka yere.
Ha, iyi. Şube açıyor yani.
네, 간판 견적을 <laughs> 잘 했는지 모르겠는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오. 여기를 오늘 가려고 했는데 문을 닫았네요. 오늘은 화요일 어, 두 시부터 문 여는데 어차피 한번 다시 올 거거든요. 어, 뭐야. 아, 네, 여기가 제가 여기 밥 먹으러 다시 올 겁니다. Hello. 백 퍼센트 오렌지 주스 먹으러 왔어요. Çekebilir miyim? 아, 와, 백 퍼센트 물 안 들어간 오렌지 주스. 아, <laughs>
Bana öyle demedi, buraya bak dedi.
겁나 맛있어. 와.
What is your name?
아르민!
Armin.
왜 여기에 이런 게 있지? 양이 있어, 양이. 야, 너네 뭐야? 오, 깜짝이야. 아, 무서워한다, 무서워한다. 알았어. 아, 넌, 넌 더러워서 못 만지겠어. 어, 깜짝이야. <laughs> 어, 여기 왜 이런 게 있어?
Sizin o Çukurova elektrik yemek, Kore yemeği var.
Evet. Evet, evet. Evet, bu.
Sen tanıyorsun onu.
아, ve onun arkadaşım.
He. Arkadaşı.
Evet.
<laughs> Adana'nın en eski, Türkiye'nin en eski kullanılan köprüsüdür. Evet.
아. 아, 숟가락을 팔게 됐어요. 제가 숟가락을 한국에서 가지고 와서 인서울의 수익 창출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포장지랑 광고를 만들어서 가지고 왔어요. 조금이라도 식당에 도움이 되고자 숟가락을 사서 가지고 왔습니다. 숟가락 세트를 많이 가져오지는 못했지만 이것을 통해서 한국이 알려지고 식당을 돕고 싶었어요. 선배님과 상의해서 숟가락을 가지고 왔습니다. 세금 폭탄으로 잠깐 식당이 힘들어졌거든요. 다시 힘차게 달리는 식당이 되길 바랍니다.
사장님 다른 일 하신다고 제가 카운터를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저보다 이렘이라는 친구가 훨씬 더 일을 잘하고 해서 저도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어쨌든
한식당이니까 쉽게 도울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접대도 해야 되고 계산, 배달, 포장, 주문 등등등 터키어로 하려고 하니까 되게 어렵네요. 선배님들과 가족들이 많은 것을 헌신해서 이 가게를 만들었거든요. 얼마나 힘들었는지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많은 도움과 마음 받고 식당을 열게 됐는데 선배님과 가족들 정말 다 대단하고 멋진 것 같아요. 이 호점, 삼 호점, 십 호점까지 잘 되길 바랍니다. 저도 많이 도우겠습니다.
아, 아, 오늘도 하얗게 불태운 오늘 길도 헤매고 잠깐 식당 일도 도와주고 그래서 이래저래 많이 소진, 소진. 아, 어, 못생겼어. 어, 너무 못생겼어. 어, günaydın. 아, 근데 온몸이 아파. 온몸이 아프고, 아, 추워요. 온몸이 아프고 추워. 날씨가 요새 갑자기 추워졌다 그래서. 아, 어쨌든 힘내자.
아, 또 버튼 잘못 눌렀어. 아, 진짜. 머리카락으로 얼굴 덮고 싶은데 머리를 안 감아서. 지나갈 때마다 봤는데 아침에만 문을 연다고 하고 맛도 괜찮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어, 문 열었어, 문 열었어. 여기서 먹을 것입니다. Çay, çay var mı?
Var.
Evet. Bu, bu isim ne? Börek?
Börek.
아, börek ne kadar?
Ee, ne kadar istersen.
아, ben bu bir tane, bu bir tane.
Şöyle e, Türkçeyi güzel konuşuyorsun.
아, <laughs> teşekkür ederim.
Buyurun. Şekerimiz orada.
아, 진짜 맛있어. 아, teşekkür ederim. 겁나 맛있어. 갑자기 앉은 아저씨예요. 오.
Selamünaleyküm. Burada mı oturuyorsunuz?
아, evet, evet.
Abi mi bu?
Evet, o benim arkadaşım.
Arkadaşın he.
Evet.
Ben geçen gün dedim.
Ne kadar?
Afiyet olsun.
아, hayır, hayır.
Olsun.
Hayır, hayır, hayır. Bu ne kadar?
otuz lira.
Otuz, otuz.
Ver o bozuk olsun. Tamam, tamam.
아, 아, tamam. 아, tamam.
Tamam, afiyet olsun.
아이고, teşekkür ederim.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냥, 그냥 주시려고 해서. 아, 아니요. 그냥 먹을 수 없습니다. 저.